아니에요, 형님?
와, 퍼졌어. 박아서.
해요?
가자.
아, 진짜.
거기서 스타트 해야 돼. 나루토 할 거면. 야, 잠깐만. 막상 보니까 좀 빡센데?
아이. 에이.
그냥 젖었네.
아이, 바지를 안 돼! 아!
<laughs>
아, 바지를 안 뗐는데! 아!
아, 진짜, 이씨.
아.
오늘 니 덕에 진짜 많이 웃네. 어떻게 지나가냐?
아, 뭐야?
로드만 좀 들어줘봐.
아, 시원해. 와. 아, 시원해.
아, 저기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
어? 형!
어?
아니면 이거 형이 들고 제가 형을 업으면 돼요. 요 앞까지만.
나 무거워서 안 돼.
아, 그냥 업어요. 그냥 업어요. 없어 뭐.
아니, 신발만 저거 해줘.
아, 신발 안 적시게요?
신발만 안 적실게.
아, 이랬으면 나도 신발을 벗고 들어갔지.
<laughs> 왜 나한테 그래?
아, 미리 알려줬어야지. 아, 그거를.
야, 하기 전에 네가 들어가면 어떡해.
아, 그런 방법이 있었네. 맞네.
아니, 바보야.
아. 양말은 책임질 수 없어요.
<laughs> 양말 책임질 수 없어? 그치. 아, 양말도 벗어야겠다.
양말은 책임질 수 없어. 아, 물 나오는 거 봐. 와, 좋겠다.
우와, 시원하다.
시원하죠, 이거.
시원하다.
나쁘지 않죠?
난 좋아. 이 정도는 괜찮아. 장단지 정도까지는 졌네. 어쩔 수 없네. 우와, 근데 물 진짜 차다. 야, 이렇게 찬데 광어가 나온단 말이야, 지금?
아, 엄청 많이 나와요, 여기.
야, 씨, 이렇게 찬데? 내가 광어면은 손절할 것 같은데?
무섭긴 했다.
남자 나왔지. 암튼 건너왔어. 아, 시원하다. 진짜 시원하다. 아, 좋다.
아, 진짜 못 걷겠다. 큰일 났다.
거의 다 왔어. 알았어, 음료수 사줄 테니까 들고 가, 그럼.
빨면서 갈게.
그러니까
그지. 이게 낭만이지.
쓸데없이 기억에 많이 남겠네.
아, 이거 많이 남을 것 같잖아요. 이 나이 먹고 이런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리고 또 카페가 있어요, 형님?
저 앞쪽에 있어. 나가면서 있어. 카페 하나 있어.